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열왕기상 17장 1에서부터 5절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17장 1에서부터 5절입니다. 드디어 오늘부터 엘리야가 등장을 합니다. 엘리야는 아주 중요한 인물이죠. 엘리야 그 다음에 엘리사가 등장하는데 엘리야도 중요하고 엘리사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엘리야가 등장하는 시대적인 역사적 배경이 언제일까요? 저희가 이미 나눠드린 자료에 보면 엘리야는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남쪽에 유다가 있고 북쪽에 이스라엘이 있는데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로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과 르호보암 있죠. 여로보암이 나라를 쪼갰어요. 솔로몬의 아들이 르호보암, 르호보암의 아들들은 이렇게 해서 통일왕국으로 쭉 갔고, 여로보암은 북쪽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악행을 저질러서, 악행이 뭐였을까요? 나쁜 짓 했다라는 것보다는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들이 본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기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악행을 저질러서 여로보암에서부터 이렇게 쿠데타도 일어나고 왕조가 여러 번 갈려요. 그러다가 오므리라는 사람의 아들 아합이 왕이 됐을 때 엘리야가 등장해서 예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아합이라는 왕이 등장할 때 이때 시대적 상황은 어땠냐? 북이스라엘이 굉장히 강한 나라였습니다. 나중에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그 당시의 시대적인 정치적인 역학 구조를 보면 이렇습니다. 이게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이고요. 그리고 남쪽에 이제 유다가 있습니다. 남쪽의 유다는 두 지파만 있었기 때문에 실제적인 힘이 그렇게 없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남쪽에 있는 유다는 소위 가난해서 명맥만 간신히 유지하는 정도로 일반 역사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북쪽 이스라엘이 10개나 모이다 보니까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은 힘이 있죠. 그런데 이제 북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주변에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 아람이라는 나라입니다. 다메섹 아람이라는 나라인데 이 다메섹 아람이라는 나라가 처음에는 이게 다윗에게 정복됐던 나라예요. 그렇게 강한 나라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나라가 벤하닷이라는 왕이 나오면서 이 아람이 강해집니다. 그리고 이 서쪽에 페니키아 쪽으로, 그러니까는 페니키아라고 얘기를 하면 두로 시돈인데 여기 베니게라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여기가 페니키아인데 여기가 해상민족입니다. 무역을 하는 민족이라는 거죠. 그래서 북이스라엘 근처에 페니키아라는 나라가 있고 아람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이 아람이란 나라를 견제하기 위해서 북이스라엘이 이 페니키아와 남유다에 있는 여호사밧과 급 친해집니다. 아람이 강해지니까 위와 아래가 친해지는 거예요. 원래 여기 사이 안 좋죠. 남유다랑 북이스라엘. 그런데 공공의 적이 생기니까 친해지고 페니키아 쪽도 해상민족으로 발전을 해야 되는데 여기 아람이 계속 신경이 쓰이고 또 본인들이 육로를 확보를 해야 되니까 북이스라엘이랑 가까워졌어요. 이런 과정에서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느냐, 이 두로 페니키아, 베니게라라고 하는 이 나라의 딸 이세벨하고 아합하고 결혼을 하게 됩니다. 국제 결혼을 하게 되죠. 이 결혼을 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총체적인 위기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 위기라는 것은 신앙의 관점에서 위기예요. 그들의 관점에서는 위기가 아닙니다. 그들의 관점에서는 외교의 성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세벨이 들어오면서 북이스라엘의 아내이자 며느리로 들어오면서 아세라 신상을 데리고 들어오죠. 바알은 원래 이스라엘에 있었고 아세라 신상, 이게 이제 그 당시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세라 신상이 이세벨로 인해서 선지자들을 다 데리고 들어오게 됐고, 이거를 이스라엘 백성에 정착시키고 궁중 예언자처럼 아세라 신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월급을 주는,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오히려 이세벨이 죽이는 그러한 희한한 일이 아합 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이전에 있었던 왕들은요, 아무리 그래도 하나님의 선지자를 계획적으로 체계적으로 척살하고 또는 순교시키는, 죽이는 그러한 작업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이 이세벨이 들어오면서 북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시작이 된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북이스라엘은 나라가 쪼개졌지만 하나님을 믿는 신을 갖고 있는 나라란 말이에요. 야훼 신을 가지고 있는 나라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미국이 목사님들을 감옥에 가두고 사형죄로 죽이기 시작했다. 기독교를 잘 믿는 나라가 자기의 선지자들을 죽이기 시작했다. 이런 시대적 상황인 건 거예요. 그렇다면 이러한 시대적 상황이 위에서 누른다라고 뭐 다 되는 건 아니겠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왕들이나 정치인들이 이러한 시대적 상황을 가져가게 된 배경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배경은 뭐냐? 바로 민간에 가지고 있었던 토착신이었습니다. 그 토착신이 뭐냐면 바알이랑 아세라입니다. 이 바알 신은요, 사실은 고고학적으로 명확하게 밝혀지지는 못한 분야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이 바알이라는 큰 우산 밑에 많은 잡신들이 있어서 이게 바알이다라고 딱 규정을 내리기가 한 80% 맞는데 20%까지 다 맞다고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 건 거예요. 무슨 얘기냐? 옛날에 우리나라도 토속신들이 많았어요. 그릇신, 접시신, 요강신, 뭐 대야신, 이런 신들 많았지 않습니까? 집신신, 뭐 처마신, 그 다음에 총각귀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잡신이 많던 시대를 통틀어서 우리나라는 이제 토착신앙하지만 그때 바알이라는 이름으로 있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뭐 뼈대가 없냐? 뼈대가 있어요. 뼈대가 있는데 이 바알이 누구냐면 이 바알은 농사의 신입니다. 자, 여러분 이 설명을 하는 이유가 지금 엘리야 때 하나님이 민중들에게 만연해 있는 토착신과 하나님이 싸우는 그러한 형태, 우리 입장에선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징벌하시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배경을 좀 알아야 돼요. 바알은 농사의 신이라고 해요. 그러면 농사의 신이면 뭐냐면 이 바알이 비를 주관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비를 주관하니까 농사에서는 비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풍요를 상징합니다. 바알은 풍요를 상징해요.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은 바알 신을 섬기는 것을 우상신을 섬긴다라는 자인식이 없었어요. 그들에게 바알은 과학이에요. 침대는 과학이다라는 말이 요즘에는 그냥 상투적으로 있잖아요. 침대가 왜 과학이에요? 침대는 그냥 눕는 데지. 근데 광고로 뭐 스프링도 들어가고 탄성 조절하고 골프공이 튀겨서 올라오느냐 안 올라오느냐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세세하다 해서 이제는 침대는 과학이다가 무언가 용어처럼 된 시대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농사에서 비를 주관하는 바알신을 잘 다루는 것은 과학인 것처럼 여긴 건 거예요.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떠난 게 아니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침대는 과학이다라고 어느 회사의 상표를 얘기를 한다고 우리가 하나님 떠나는 건 아닌 느낌이잖아요. 우리는 사실 그런 느낌이 아니니까. 근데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 신을 섬기는 것을 하나의 농업 테크닉처럼 여겼어요. 그런데 실제적인 제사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우상신이었던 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정당화를 시키고 합리화를 시키고 두 곳에 양다리를 걸친 거였어요. 그러면 왜 제사의 장면이었냐? 자, 풍요의 신이 바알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가뭄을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기근을.
기근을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이 풍요의 신 바알에서는요, 이 가뭄이 잠깐 바알이 모트라는 죽음의 신에게 사로잡혔다라고 봐요. 죽음의 신이에요. 이 죽음의 신이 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죽음을 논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풍요의 신이니까 여기는 비가 중요하고 여기는 죽음의 신이니까 이 모트가 있어요. 이 모트가 바알을 잠시 잠깐 사로잡아요. 그러면 바알이 풍요의 신이 움직이질 못해서 가뭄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모트에서 누가 살려내느냐? 아낫이라는 전쟁의 여신이 바알의 누님이에요. 이 아낫이 바알을 데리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바알이 나왔잖아요. 그럼 바알이 풍요의 신이잖아요. 죽음에서 바알이 나오면 알아서 풍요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이 바알이 누구와 짝을 맺어야 되냐면 아세라라는 신과 짝을 맺어야 돼요. 이 아세라라는 신과 바알이 세상 말로 얘기를 하면 성관계를 하면 둘이 막 땀을 흘리고 한 그것이 땅에 내려진다. 사랑의 땅이다 해서 바알과 아세라는 남자와 여자처럼 풍요를 위해서 같이 있어줘야 되는 양날 플러스 마이너스인 겁니다. 그래서 이 이세벨이 바알 신하고 아세라 신하고 같이 끼고 있었던 건 거예요. 얘네 둘이 있어야 그래야 비가 잘 내리고 돈을 잘 번다라는 거예요. 가뭄이 온다. 이 죽음의 신 모트가 잠깐 갖고 있었던 거고 바알의 누님 아낫이 건져내서, 그래서 이 구조로 갖고 있으면은 어떻게 되냐면, 자, 이 바알 신이 주관하는 것은 풍요 비예요. 그쵸? 그 다음에 모트 신이 주관하는 게 죽음이에요. 근데 이 패턴이 계속 쳇바퀴처럼 돌아가요. 그리고 아세라 신이 또 이렇게 결혼해서 둘이 결혼을 해가지고 풍요를 가져와요. 이게 우리는 그냥 신화처럼 여겨지지만 문제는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이게 신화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최첨단 테크놀로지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세벨이 올 때 아세라 신상을 데리고 와도 이게 정서적으로 문제가 없었던 것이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 신을 섬기고 있었고, 그리고 아세라 신이 멀리 있었는데 가까이 오니까 더 잘 되겠다 이런 정서가 깔려 있는 건 거예요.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느냐?
시대적으로 시대 정신이 하나님은 그냥 신전에 계신 분이고 바알과 아세라가 너희들의 먹고 사는 풍요를 주관하고 이거를 잘 다뤄야 된다라는 다신교적 시대가 유행이었던 시대였다라는 거예요. 유행을 넘어 시대의 정신이었다라는 거예요. 이미 보다시피 이 사람들은요, 자기네 바알도 있고요, 모트도 있고요, 아낫도 있고요, 아세라도 있고요, 이외에 많은 신들이 있어요. 다신교예요. 다신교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를 갖다 놓는 것이 큰 문제가 안 돼요. 하나님이 있다 해도 이거를 섬기는 게 병행이 가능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혼합주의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혼합주의 성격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다원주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그 시절에는 유행이었던 건 거예요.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이 두로 페니키아와 동맹을 맺고 남쪽 유다와 동맹을 맺었을 때 이러한 것을 용인을 해야 이방 나라와 국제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돈을 번다니까요. 그래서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움직이십니다. 그리고 엘리야를 움직여서 수년 동안 비를 내리지 않게 하세요. 엘리야. 그런데 왜 비냐고요? 왜 비냐고요? 제가 이제껏 설명했잖아요. 비의 주관자가 그 당시 사람들에겐 누구다고요? 바알이에요. 하나님이 이 바알을 틀어 막으세요. 그래서 이거를 18장 1절에 보면 몇 년 동안 비를 안 내리시게 하느냐? 3년이에요. 지금도요. 3년 비를 내리지 않으면 나라가 난리가 납니다. 작년에 우리가 기억이 안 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호수 이름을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광주에 수자원을 대는 호수가 있다라고 해요. 그 호수가 몇 개월 동안 비가 안 오니까 수위가 내려간다고 단수해야 된다, 큰일 났다, 뭐 이런 기사를 제가 많이 봤는데 여름에 이제 비가 엄청 오면서 해갈이 됐다 그래요. 그게 몇 개월 차이 아니었거든요. 대한민국에 3년 동안 비가 안 내리면 괜찮겠습니까? 현대 과학으로도 쉽지 않아요. 못 버틸걸요. 근데 하나님이 3년을 비를 안 내리신 건 거예요. 근데 여기 하나님께서 대조적으로 엘리야가 이 일을 시행하게끔 하고 엘리야를 숨겨버리십니다. 어디에다 숨기냐? 엘리야를 그릿 시냇가로 숨깁니다. 그래서 비를 내려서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은 쫄쫄쫄 굶어 죽는데 엘리야는 하나님이 챙기십니다.
살리신다. 여기가 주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요. 누가 너희들의 생계를 주장하는 신이냐라는 거예요. 누가 너희들의 삶을 주장하는 신이냐라는 거예요. 이게 이것의 주 타겟이에요. 그래서 엘리야가 죽지 않는 것에 대한 하나님이 까마귀를 등장시키세요. 까마귀는 뭐예요? 까마귀는 엘리야가 물만 먹고는 살 수 없잖아요. 먹을 거를 하나님이 날마다 공급해 주세요. 그러니까 3년이라는 똑같은 시기에 한쪽에서는 굶어 죽고 한쪽에서는 하나님이 숨겨놓고 까마귀로 음식을 먹게 하곤 하시는 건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살펴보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하는 게 지금은 뭐예요? 비예요? 풍요예요? 먹고 사는 거예요? 돈이에요? 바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하는 곳에 재앙을 내리십니다. 내가 의지하는 곳에 하나님은 신앙을 물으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의지하고 비와 풍요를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하신 건 거예요. 내가 의지하는 것을 무너뜨리고 하나님께서 죽이시는 게 아니라 그곳에 다시 하나님의 주권을 보이시는 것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나눠봅시다. 내가 의지했던 곳을 하나님이 무너뜨리시고 다시 하나님의 주권을 보이신 간증을 나눠보자. 뭐 이런 거겠어요. 한 분이 건강에 자신이 있었어요. 자기는 다른 건 몰라도 건강관리는 철저히 해. 나는 건강에 자신이 있다. 이러셨던 분이 있다라고 하면 그분이 가장 강하게 자신이 있었던 건강이 어느 순간 예기치 않은 걸로 무너져요. 건강이 무너지면 나머지를 못합니다. 이러한 내용이라든지, 또는 어떠한 사람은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쌓아놓은 재산은 많아. 그것도 현금이야. 절대 무너지지 않아. 이랬는데 예기치 않게 하나님이 그거에 대해서 경종을 울리신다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장 의지하고 있는 바알이라는 그 첨단 그곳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신앙을 묻고 계신 상황이에요.
오늘 보면 열왕기상 17장 1에서부터 5절까지의 내용인데 이 전체적인 내용과 그 상황을 비춰보면 우리가 묵상을 해야 되는 내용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내가 의지했었던 곳 또는 내가 의지까지는 아니어도 중요하게 여겼던 곳에 다시 하나님의 신앙을 세우게 된 것을 나누며 행복한 성경 읽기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